지금 성공 파트너와 만나십시오. 청개구리는 수익이다. 청개구리 투자클럽.
안녕하세요. 청개구리투자클럽 전문가 진사부입니다. 최근 들어 지수가 3300이죠. 일단 지수 고점 부근에서 코스닥과 코스피가 하루 걸러 상승 하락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종목 발굴 또한 순환매가 빠른 이유로 해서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저희 청개구리투자클럽 전문가들이 여러분들 투자 고민을 다소나마 해소하는 데 도움을 드리고자 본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자, 본 영상은요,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니라 종목 분석 영상에 유의하시고요. 저희 주관적인 견해가 반영된 종목 분석 영상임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 분석한 종목은요, 위더스 제약인데요. 동사는 ETC를 중심으로 해서 완제의약품을 생산하는 제약 전문 회사로서 전문의약품 생산 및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습니다. 고령화 및 만성질환의 주요 질환을 타겟으로 하는 순환기계, 근골격계, 소화기계, 항생제라든지 중추신경계 의약품을 중심으로 해서 생산하고 있습니다. 자, 매출 구성은요, 2020년 12월 순환기 용제 27%, 기타 처방의약품 20%, CMO 20%, 소화기 용제 14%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위더스제약은요, 코드번호 330350의 코스닥 상장 업체이고요. 시가총액 1354억으로 시가총액 순위가 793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상장 주식수는요, 액면 200원에 879만 주 정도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외국인은 0.36%, 3만 1000주 정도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위더스제약은요, 탈모라든지 자, 신제품 출시로 하반기 실적이 기대된다는 뉴스입니다. NH증권에서는 위더스제약에 대해서 올 2분기에 출시된 신제품의 영향으로 하반기 매출 늘고 영업이익이 개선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위더스제약은 1분기에 매출 135억과 영업이익 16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자, 매출은 전년 대비해 3.5% 늘었지만 영업이익은 43% 감소했습니다. 자, 복제약 약가 차등제에 대비한 생물학적 동등성 및 임상실험을 수행하면서 연구개발비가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이 회사는요, 현재 총 8건의 제품에 대해 생동성 승인을 받았습니다. 2023년까지 생동의약품 매출 비중을 90% 수준으로 확대할 계획이고요. 단기적으로 비용 증가로 영업이익률이 줄겠지만 생동성을 입증하지 못한 다른 제약사에 약가가 인하된다면 향후 매출 성장의 기회가 될 것이라는 관측입니다. 2021년 올해죠. 실적은요, 매출 582억과 영업이익 91억 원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전년 대비 122%와 567% 정도 증가할 것이라는 추정인데요. 신제품이 하반기 매출 증가를 이끌을 것으로 봤습니다. 듀로텔정과 아바젯정은 각각 지난달과 6월달, 이달에 출시됐죠. 두 제품은 기존 제품보다 마진이 높아서 영업이익도 개선될 것이라는 설명입니다. 자, 대웅제약과 개발 중인 지속형 주사 탈모 치료제도 향후 실적 성장에 기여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자, 양사는 위더스와 지난 6월 2일 날 업무 계약을 체결했죠. 협약을 다음 달 호주에서 임상 1상이 진행될 예정이고요. 내후년에 한국 판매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위더스 제약이 제품 생산을 전담하게 되죠.
국내 경구용 탈모 치료제 시장은 1,540억 연간 시장 규모입니다. 이를 고려하면 주사 탈모제 치료의 출시는 성장 동력이 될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실적을 보시면요. 앞에서도 말씀드렸는데요. 자, 매출 1분기에 135억이었고요. 영업이익은 전 분기 대비해서는 2배 정도 증가한 16억 정도 보이고 있습니다. 부채 비율은 39%고요. 유보율은 4300%죠. 6월 11일 날 일단 5월 28일 날 증자 결정을 해서요. 무상증자를 한 주당 0.5주로 일단 시행하는 무상증자를 했고요. 여기 보시면 위더스제약은 1대 0.5주의 무상증자를 결정했다고 공시했고요. 이에 따라 439만 주 정도 신주에 발행이 됐고요. 상장 예정일은 6월 24일이었습니다. 자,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위더스제약의 일봉 차트인데요. 자, 장기간 제약업종이 다른 업종들에 비해서 사실 뭐 IT나 철강, 해운이라든지 여타 반도체 이런 부분에 비해서 사실 소외 업종이었죠. 최근에 거의 한 1년 반여 동안 장기 조정 횡보를 했습니다. 제약업종은요. 그래서 올해 3월 초 저점 라인이 11,400원이었고요. 6월 중순에 사실 상승 직전에 가격이 12,800원 정도였었습니다. 그래서 현 주가 수준이 17,000원까지 일단 상승을 했다가 6월 23일이죠. 장중에 28%까지 상승을 했다가 최근에 등락을 보이고 있고요. 자, 눌림 조정 이후에 14,000원대에서 다시 전일이죠. 17,000원 근처까지 반등을 했기도 했습니다. 주봉을 보시면요. 앞에서 말씀드린 장기간의 주가 바닥권에서 조정 이후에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제약업종의 대표적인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월봉을 보셔도 일단 바닥권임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위더스제약 같은 경우에 일단 어제 같은 경우는요. 투신이 3,800주를 매수했었고요. 거래량은 140만 주였는데 일단 주체 value는 크게 특징적인 게 보이지 않고요. 최근 한 달 동안 외국인은 25,000주 순매수, 기관은 11,000주 정도 순매수를 기록했습니다. 외국인은 순매도네요. 25,000주 정도. 그래서 위더스제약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실적이 지난 분기, 작년 하반기죠. 작년 하반기 대비해서 실적이 점증하고 있고 제약업종에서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특징 사항 중에 하나인데요. 지난 하반기보다 올해 상반기, 올해 1년 동안 실적이 작년 대비해서는 기저효과도 있겠지만 실적이 상향되는 추세에 있습니다. 자, 위더스제약의 눌림시 적정한 매수 가격은 14,000원에서 11선 정도가 위치한 14,000원에서 21선은 13,800원입니다. 11과 21선 위치에서 일단 매수를 하신다면 전고점 부근 17,000원 그 이상의 작년 9월, 8월 말의 고점이죠. 19,500원대까지도 실적 호전 모멘텀과 함께 다시 한번 주목을 받을 종목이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볼만 하고요. 위더스제약의 눌림시 적정한 매수 가격이나 매매 타이밍, 또한 다른 종목에 대한 여타 궁금증이 있으시다면 저희가 유명한 사이트를 하나 말씀드리겠는데요. 같이 한번 보시면요. 자, 네이버 검색창에 청개구리 투자클럽을 치시고 엔터를 치시면 대한민국 1등 투자클럽이죠. 청개구리 투자클럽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는 화면이 나옵니다. 공식 홈페이지라는 글자를 클릭하시면 VIP 무료 체험 신청하기라는 배너가 나옵니다. 클릭하시면요. 성함과 연락처를 치시고 이번 주 급등 예상주 무료받기를 클릭하시면 해당 전문가나 종목 상담하시는 분이 여러분들에게 빠른 연락을 드릴 테니 성함과 문자를 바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청개구리투자클럽 전문가 진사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